요거는 오늘 소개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요 브랜드의 이슈가 한번 있었습니다. 그거랑은 별개로요, 르노, 케이지 모빌리티, 그리고 쉐보레, 요거는 신차를 사시면 안 된다. 왜냐면요, 오늘도 이슈만 아니면 정말 자신 있게 소개하는 건데 에스엠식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제가 사 년이나 탔기 때문에 머릿속에 가격표는 아직도 남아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달렸습니다. 그리고 에스엠식스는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천십육 년식이에요. 근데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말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무사고 차량입니다. 얼마 정도 기대하시나요? 가격이 삼분의 일입니다. 구백만 원에 가져가시죠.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정말 너무 저렴하죠? 편무 단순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가격이 오만 킬로미터 뛰고 육만 킬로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육만 킬로미터, 오만 팔천 킬로미터니까 육만 킬로미터 뛰고 구백만 원입니다. 팔백구십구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할 거고요. 사실 요 정도면은 어딘가 하자가 있어야 되는데 정말 너무 저렴하면서 옵션까지도 너무 좋아요. S링크 같은 경우에는 원이 있고 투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투를 원하죠. 사실 저도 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화면이 더 큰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S링크 투 내비게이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면서 에스엠식스 여러분 가장 좋은 게, 제가 타면서 가장 좋았던 게 뭔 줄 아시나요? 의외로 사운드입니다. 에스엠식스에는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는데요, 이 차량은 보스 사운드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데 구백만 원입니다. 긴 소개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뭐 정말 르노에서 직원 하나를 잘못 뽑아가지고 그 안 좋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 이슈를 제외한다면 이 차량은 정말 어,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지금 아반떼 에이디 아시죠? 어, 아반떼 에이디 십사만 킬로 정도, 십삼만, 십사만 정도 탄 게 가격이 구백만 원 정도예요 지금. 근데 저라면 중고차 시장에서는 에스엠식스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얘는 육만 킬로 뛰고 무사고로 구백만 원이라니까요. 야, 너네 이런 차 자꾸 어디서 가져오냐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도 보시라고 사이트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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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뭔차살카 점 컴 아니면 네이버에 뭔차살카 아니면 대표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런 차량 계속 보실 수 있다는 거. 에스엠식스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어제도 생각했어요. 와, 저게 진짜 디자인은 역대급이긴 하다. 사실입니다. 디자인 때문에 정말 현대기아차 소나타 케이 파이브를 따라잡았었던 차량이에요. 디자인으로서는 깔 부분이 전혀 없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타면서 정말 만족감 높으실 거예요. 너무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요거뿐만이 아니라 실내 디자인도 예쁩니다. 그래서 또 중형 세단에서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쥐색 바디로 나와 있고요. 앞쪽 요런 데이라이트들 한번 봐주세요. 디자인은 정말 깔 부분이 없다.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네요. 정말 잔 스크래치 정도 보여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 차 외판 상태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요런 옆에 제가 문 열어드릴 테니까 한번 찍어주시면 이런 ambient를 구백만 원에 가져갈 수 있다? 이런 ambient light 들어오는 실내 예쁜 차량을 구백만 원에 가져갈 수 있다? 가성비죠. 네, 가성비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신차가의 삼분의 일 수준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육만 킬로 타고요. 네, 조수석 쪽 라인은 깔끔하고요. 어, 정말 여기 문콕 하나 있네요. 요거 하나? 요거만 하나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죠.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이 차량 뒤쪽에 리어 램프도 이렇게 쭉 이어지게끔 너무 예쁘죠. 네, 디자인은 정말 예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트렁크 공간 깔끔합니다. 이 에스엠식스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좀 낮은, 낮은 감이 있어요. 이 층고가 좀 낮은 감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타보니까 그런 느낌은 좀 있는데 깊이감이나 넓이감은 충분히 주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도 있습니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운전석 쪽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판 관리 상태는 진짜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오, 외판 상태는 진짜 좋네요. 여기에 진짜 어 이거 얼룩이에요, 얼룩. 깔끔합니다. 네, 외판 상태는 정말 구십 점 이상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열 그냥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요, 이 열에도 저렇게 열선 시트가 위치하고 있다는 거, 컵홀더랑 같이. 네, 깔끔하죠. 깔끔하게 핸드폰 놓을 수 있는 공간, 컵홀더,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위치하고 있고요. 이 차량 제가 보스 사운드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일 열로 한번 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 먼저 탑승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 실키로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만 팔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 네, 이 가격, <laughs> 이 가격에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는 감가죠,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천만 원 중후반대에 판매되던 차량이 육만 킬로도 안 달리고 오만 팔천 킬로 뛰고 무사고로 나와가지고 삼분의 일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감가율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르노를 타면서 참 좋았던 게 이런 말이 되게 많아요. 그 수리비가 비싸다. 맞아요. 수리비 비쌉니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현대기아차에 비교하면 일 점 오 배 정도 생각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이 말도 안 되는 감가로 가지고 가시고요. 어, 잔고장이 크게 없었습니다. 전 사 년 동안 타면서 실제로 차 안에를 까보면 아직도 일제 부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차기도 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참 내구성 좋다, 모든 부품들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차를 제가 실제로 오래 타본 경험이니까 참고 삼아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랑 오토 와이퍼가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양쪽 다 오토에만 놓고 타시면 됩니다. 밤이라고 라이트 끄고 비 온다고 와이퍼 켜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다 오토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완벽하죠. 너무 깔끔합니다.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랑 같이 어우 깔끔해요. 깔 부분이 없네요, 정말로. 이게 왜냐면 가격이 가격이니까 이 가격에 가져가면서, 말씀드렸지만 아반떼 에이디 십사만 킬로미터 탄 것도 구백이라니까요. 근데 얘는 육만 킬로미터. 위쪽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깔끔합니다. 이 차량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라디오를 한번 들어볼까요? 깔끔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르노 같은 경우에는 볼륨 컨트롤러가 이 뒤쪽에 위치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이쪽에 있는 거 전 다른 차들도 이렇게 만들었으면 싶어요. 지금 차가 너무 불편해서. 예.
여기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옵션 자랑을 좀 해볼게요. Auto light, auto 뭐 이런 게 자랑이 아니라 일단 첫 번째로 이 S링크 투가 들어간다는 점. S링크 투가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큰 후방 카메라를 보여주면서 감지기를 함께 보여줘도 넓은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이쪽에 이렇게 조그 셔틀이 들어가요. 이 조그 셔틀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점. 저는 이걸 사실 타봤으니까 굉장히 잘 사용하죠. 지금도 이렇게 잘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조그 셔틀이 들어가는 중형 세단이 없죠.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조그 셔틀이 들어가는 중형 세단이 뭐가 있지? 거진 없습니다. 뭐 외제차로 가거나 아니면 요 르노에서는 요 정도 급에 돼야 조그 셔틀이 들어간다는 점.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해요. 그리고 ambient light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게 보면은 모드를 바꾸면은 ambient light가 바뀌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면 에코 모드, 뉴트럴 모드, 퍼스널 모드, 이렇게 전자 계기판 안쪽에 요런 내비게이션 info, 아래쪽에 요런 ambient까지 한 번에 쫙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런 점도 굉장히 칭찬하고 싶죠. 저는 대부분 컴포트 모드에 놓고 탔었는데 이렇게. 그리고 이 차량 중형 세단이라는 거를 확실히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거 중형 세단이잖아요. 소나타랑 케이 파이브급이에요. 안마 시트가 있습니다. 안마 시트가 있어요. 버튼 이쪽에 있는데 보시면 마사지. 이 가격에 안마 시트가. 요거는 별건 없고 꾹꾹 에어로 눌러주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파워 모드로 마사지 세기 그냥 제일 세게, 속도 제일 빠르게 이렇게 하면은 꾹꾹 눌러줍니다. 졸음운전 올 때, 졸릴 때 좋아요. 요런 옵션까지도 구백만 원에 이 키로수에 요런 옵션들을 가져갈 수 있는 가성비가 뭐가 있을까? 사실상 전 얘밖에 없다고 봐요. 이 차량 정말로 추천을 드리고요. 뭐 물론 현대기아차가 좋으신 분들은 현대기아차 보시면 돼요. 네, 이 차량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찐 가성비는 이런 거죠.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물론 이슈 다 덮어두고 말도 안 되는 가성비는 맞잖아요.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달리고 삼분의 일 가격에 판매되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크게 속-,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얼마든지 마음에 드시는 분은 우측 하단에 총비용 참고해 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